좋아. 근데 춥긴 추운데 어, 따뜻하게 입으면 견딜 수 있을 정도야.
카메라에 나오는 것보다 더 날씨가 좋아요.
어, 저 차 왜 저러지? 불안하다.
찍자마자 불안한데요?
아, 여기가 공사 중이구나. 여기 과천 지식타운인가?
오늘은 내가 주인공이야.
알았어.
내가 찍어볼게요.
지정타, 지정타. 지정타에 청약을 넣었지만 떨어졌지.
자, 오늘은 갤러리아 백화점으로 갑니다. 뭐하러 가죠?
결혼 반지를 찾으러 갑니다.
드디어 구월에
죄송해요. 도로가 지금 난리가 나서.
주문했던 반지를 찾으러 갑니다.
음, 그렇습니다. 또, 또 막히네.
구월 초에 주문했는데 오 개월이나 기다려서 드디어 입고가 됐다고 해서 오늘 찾으러 갑니다.
음, 맞아. 구월에 주문하고 이월에 받은.
이미 공개가 됐지만 이거예요.
음.
코코크러쉬.
그다음에 가드링. 왜냐면
아, 가드링은 반클리프 빼돌리고
그게 내 거보다 작았잖아.
웨딩밴드는
어.
코코크러쉬의 플래티늄.
코코크러쉬 그냥 맞지? 그냥 코코크러쉬라고 하.
샤넬의 코코크러쉬.
근데 코코크러쉬 뚜껑, 뚜껑.
플래티늄에 다이아 하나 있는 버전이고 오빠 거는 더 두껍고 다이아는 없는 남자 버전?
어, 근데 두꺼운 버전인데 굳이 뭐.
남자 버전 아니지만 이제 더 두꺼운 걸로. 근데 그때 오더했을 때가 구월 초인데
이거 내가 영상 편집할 때 사진 같은 거 올려서 보내줘야겠네.
신부 거는 삼 개월 걸려서 십이월 초중순에 받았고
음.
신랑 거는 이제 받으러 가는 거지. 이월 지금이 중.
왜 특히 갤러리아를 간다면, 압구정 갤러리아 간다면 그 지하에 떡산. 우리, 우리, 우, 아, 그러네.
오늘, 오늘은 너 먹을 거야? 밥 먹었잖아.
근데 우리 약간 은연중에 피피엘을 많이 해준다. 아, 피피엘이 아니지. 우리는 협찬.
아니야, 떡산 안 먹을 거야.
그럼 뭐 먹어? 아, 먹지 말자. 그럼 집에 가자.
응. 오늘은 안 먹을 거야.
그래, 돈 아껴야지.
아니, 오늘 배불러.
카레를 먹었으니까.
아니면 지하에 가서 노, 노티드를 사갈래.
거기에 노티드가 있어?
있었잖아, 지하에.
아, 그래?
응.
아, 나 한남동에만 있는 줄 알았네.
어,
순탄 씨 오늘 뭐 하실까?
몰라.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지금, 아, 나 까먹은 줄 알았네. 까먹었었네.
충전 자리도 있나 봐.
음.
어, 딱 하나 있, 아니네.
두 자리 있어?
두 자리 있네.
나이스.
안녕. 친구들이 있나요?
친구들 없어요.
한 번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어, 가능합니다.
충전. 뾰로롱.
테슬라를 타고 압구정으로 오면 이게 살짝 좋아요.
충전하면서 주차할 수 있다는 겁니까?
음.
도착.
도착.
가볼까요?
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예쁜 게 많네. 아빠가 올 때까지 구경을 하고 있어야지.
저 궁금한 게 이 제품이 더 이상 안 나오나요?
네. 네, 이제 안 나와요.
그래서 이제 완전 단종이에요?
아,
네,
구하려면 구할 수도 없네요.
그쵸.
아니, 사이트 들어갔더니 더 없더라고요.
아, 그쵸.
네.
네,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건가 해가지고.
혹시 작년 말로 단종이 됐어요.
음,
어, 신기하다.
작년에 샀어, 산 거네. 오빠 손 되게 까맣다.
왜 그러지? 너무 닦았는데 저.
<laughs>
<laughs>
닦는다고 하얘진 건 아니잖아. 기분이 어떠신가요?
기분? 아, 이상해. 묘해. 근데 그러니까 이 착용감이 이렇게 엄청 편하진 않다.
한번 보여주시죠. 진짜?
그러니까는 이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끼는 땐 편한데 이제 이제 여기 닿는 느낌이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이 손가락하고 이 손가락 닿는 느낌이.
손 펴보세요. 손 펴봐봐. 난 뺏겼어.
음. 아, 나 손 진짜 못생겼구나.
예쁘십니다. 잘 어울리시는군요.
감사해요.
이제 나가서 찍어보죠. 어? 음료 보여주세요.
이게 뭐야 이거? 오, 아, 여기가, 아, 거기보다 더 낫다.
키위.
반클리프 음료보다 더 낫다.
그런 거 그렇게 말하면, 크게 말하면 어떡해.
아, 그래. 어, 역시 샤넬은 다르구나라는 생각했어.
거기 것도 아직 안 먹지 않았어, 우리?
아, 냉장고에 있어. <laughs> 먹을 기회가 안 생겼어.
충전이 몇 프로나 됐을까요?
지금 앱으로 봤는데, 어, 육십 퍼센트 조금 안 됐어. 어, 이 친구도 여기 있다.
어?
형님이야, 형님.
파랑 친구네.
형님이야.
육십 퍼센트.
이봐, 딱 육십 퍼센트지?
맞아.
아샤!
이제 집으로 가나요?
종원이 형한테 갈까? 어떻게 할까?
근데 네 시 반이랬잖아요.
아, 그러네. 집으로 갔다 가야겠다, 그러면.
집으로 갑니다. 출발.
집까지 삼십 분.
갤러리아가 이제 돈을 내는 걸로 바뀌었죠?
아, 그지 못해.
이제 주차비를 받기 시작했죠?
아, 나 이거 나 핸들 할 때 걸리는 봐 살짝 무섭다.
여놈들이 이제 돈을 받기 시작했지요?
응.
돈 안 받아도 좋아했는데.
그러니까, 이 새끼들.
삼십 분 만에 나온 거죠, 우리?
아까 몇 시에 왔지?
두 시쯤 도착한 것 같아.
모르겠네. 빨리 나갈 거예요. 비켜줘. 인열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반지 한번 보여주시죠.
근데 이게 핸들 이렇게 할 때마다 여기 닿는 느낌이 나서.
보여주세요. 어, 내가 위를.
음,
가자, 우리.
음.